이 상자는 용도가 뭔가요? 회염 장군님, 왜 안 열어보세요?
이건 연무의식의 상품을 위해 준비한 검갑이네. 아직은 빈 상자지만 며칠 후면 보검이 도착해 이 안에 담기겠지.
호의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저한테 검을 주고 싶으시다면 돌려 말하지 말고 그냥 얘기하세요.
<laughs> 자신만만하구나. 하지만 네가 꼭 이기리란 보장은 없는 것 같은데.
검을 사랑하는 운리 아가씨의 마음은 저도 알고 있어요. 다만 검은 언제나 자신에게 맞는 주인을 선택하는 법이죠.
보검을 손에 넣어도 결국 남에게 뺏기는 사람도 있겠지.
오늘 단정사에서 승부를 내지 못했으니 관심이 있다면 주명선주를 대표해 출전하시는 게 어때요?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어. 누가 이길지는 아무도 모르잖아. 승자는 나일 수도 다른 사람일 수도. <laughs> 역시 나겠지만 저 녀석은 절대 아니야.
너희가 꼭 승자가 되리라는 보장은 없지만 이 상품을 거머쥐고 싶다면 둘이 힘을 합쳐 제자를 가르친 후 연무의식에서 최소 한 번은 이기게 만들도록 해라.
그런 법이 어딨어요?
그런 법이 어딨나요?
운기 검객이 뛰어난 실력으로 우승하는 것도 기쁜 일이지만 누군가 재능의 싹을 틔울 수 있도록 기술을 전수하는 것이 더 값진 일이지.
네? 누구요? 저요?
보아하니 마치 세븐스 양이 너희의 대련에 관심이 많은 듯한데 검술 입문을 전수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네? 장군님, 진심이세요?
마치 세븐스를 보니 완전히 홀린 것 같은데.
운리 씨는 제안을 받아들인 것 같군요. 연경, 네 생각은 어떤가?
장군님, 아직 가르침을 다 받지 않은 제가 남에게 검술을 전수할 자격이 있을까요?
그럼 패배를 인정하는 거지? 좋아. 제자를 가르치는 것도 그렇게 자신감이 없다면 내가 너 대신 나부 연무장을 지켜주지. 어때?
연경, 제자를 가르치는 건 자신이 배운 것을 돌아보고 기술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길이야. 오랫동안 제자 생활을 했으니 이제는 보는 눈을 좀 달리할 때가 됐지.
알겠어요. 그럼 장군님 말씀대로 할게요.
연경도 제안을 받아들였으니 이제 마치 세븐스 씨의 동의만 남았네.
하, 마치 세븐스, 결국 네 결정에 달렸어.
그럼 그렇게 할게요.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회염 장군님.
첫 수업부터 제자와 함께 지각하다니. 나부의 규칙은 뭐가 이렇게 헐렁해? 아휴, 정말 실망스러워.
어? 운리사부! 이미 와 있었구나. 오래 기다렸지.
혼자 몰래 가르치려던 속셈은 아니겠지? 진짜 비겁해.
하, 똑똑히 보여드리죠. 이게 바로 나부 사람이 제자를 가르칠 때 행하는 예절. 아무리 제자라도 직접 데려온다고요.
저리 비켜! 주명선주의 검객이 얼마나 제자를 아끼는지 지켜보기나 하라고. 마치 세븐스, 이쪽으로 와. 이건 널 위해 역으로 준비한 사부의 선물이니 유용하게 써줘.
이건 선주 의상? 너무 예쁘다!
검술 연마에는 신법과 보법이 중요한데 이 옷은 몸에 딱 맞게 재단되어 움직이기 편할 거야. 한참 고민하고 고른 액세서리도 특별히 몇 개 달았어.
운리 사부가 최고야!
봤지? 네가 날 따라올 수 있을 것 같아? 난 주명검술의 요지를 가르쳐서 마치 세븐스가 내 검으로 연무장에서 우승하게 할 거야.
저도 나름 준비한 게 있죠.
어? 연경사부도 나한테 선물을 주려고?
마치 세븐스 씨가 검술을 배우려면 우선 무기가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밤새 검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너무 촉박한 탓에 장인에게 맞춤 제작을 부탁할 순 없었죠. 그래서 예쁘면서도 초심자에게 적당한 무기를 골랐답니다. 마치 세븐스 씨 마음에 들면 좋겠네요.
고마워, 연경사부!
이건 예상 못했죠?
진짜 대결은 이제부터야!
역시 제자가 되길 잘했어! 근데 왠지 일이 이상한 쪽으로 흘러가는 것 같네.